단감 효능 및 단감 부작용에 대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트를 모두 읽어주시면 단감 효능 및 단감 부작용을 알아두시는 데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단감은 감나무의 열매이며 주황색을 띠며 표면이 매끄러운 특징이 있습니다. 단감은 바로 먹어도 씹히는 맛이 있고 홍시는 부드러워 이가 없어도 먹을 수 있으며 연시는 홍시보다 더 달고 덜 떫은 특징이 있습니다. 떫은 감이 익으면 단감이 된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두 가지는 다른 품종의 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은 인기가 있는 단감의 효능과 부작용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심장 건강. 단감엔 비타민 E 성분을 비롯해 풍부한 양의 영양소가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 E과 같은 성분들은 심장 건강과 관련해 좋아서 관련한 증상에 좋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단감을 한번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지혈 효과. 단감은 비타민 K를 많이 포함하고 있답니다. 지혈 효과와 관련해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단감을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빈혈 예방. 철분을 많이 함유하는 단감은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빈혈 예방과 관련해 관심이 높으신 분들이라면 단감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과. 단감이 포함된 많은 비타민 E, 비타민 A, 비타민 C, 아연 등의 영양성분은 항산화 효과와 관련해 좋을 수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단감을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기 예방. 단감에 함유되어 있는 풍부한 아연, 비타민 C 등의 물질들은 감기 예방에 좋아 관련한 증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감기 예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단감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눈 건강. 비타민 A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단감은 눈 건강에 좋은 특징으로 눈 건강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눈 건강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경우에 단감을 드셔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토피. 비타민 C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는 단감은 아토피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토피에 관심이 많으시면 단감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혈압 건강. 단감에는 칼륨을 포함하여 풍부한 영양분이 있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혈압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혈압 건강과 관련해 관심이 많으시면 단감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혈액 건강. 단감은 비타민 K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다는 음식입니다. 혈액 건강과 관련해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 단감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답니다. 항암 효과. 베타카로틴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단감은 항암 효과와 관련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영양분입니다. 항암 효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단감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면역력 강화. 단감은 비타민 A를 다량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면역력 강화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단감을 한번 섭취하는 건 어떨까요? 노화 예방. 단감은 비타민 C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화 예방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시다면 단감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의장 건강. 단감이 포함하는 매우 많은 비타민 C, 비타민 A 같은 물질들은 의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영양분이라고 합니다. 의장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단감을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숙취 해소. 단감이 포함된 매우 많은 비타민 C, 폴리페놀 등의 영양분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숙취 해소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단감을 한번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피로회복. 비타민 C를 다량 함유하는 단감은 피로회복에 좋은 영향을 주는 장점이 있어 피로회복에 좋을 수도 있는 대표적인 영양분입니다. 피로회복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 단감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답니다. 간 건강. 단감이 포함하는 성분은 간 건강과 관련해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대표적인 영양분입니다. 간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단감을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염증. 단감이 포함된 매우 풍부한 비타민 E, 비타민 C, 비타민 A 등의 성분들은 염증에 좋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염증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단감을 섭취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피부 건강. 단감은 콜라겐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 건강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경우에 단감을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당뇨 예방. 단감은 비타민 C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당뇨 예방과 관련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단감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답니다. 정리. 단감은 풍부한 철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음식이랍니다. 철분은 특히 피부 건강, 탈모 증상 완화, 빈혈 예방 등의 효과가 있다는 영양소라고 합니다. 단감은 많은 비타민 비투를 함유하고 있다는 음식이랍니다. 아, 아, 또한 비타민 비투는 세포의 재생, 신진대사 원활화, 구강염증 방지, 눈의 피로 경감에 효과가 있습니다. 단감은 많은 양의 아연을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그리고 아연은 특히 탈모, 뼈 건강, 피로 회복, 정력, 골다공증 예방, 피부, 감기, 면역력 강화, 두뇌 건강 등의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단감의 부작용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것은 바로 변비입니다. 단감에 함유되어 있는 탄닌 성분은 대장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특성이 있어 변을 딱딱하게 만들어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다 섭취 시 위산의 분비를 촉진시켜 속 쓰림 증상이 나타나거나 위장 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